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보니까 <clears throat> 9월이 지나고 이제 10월이 됐습니다. 10월이 무슨 달이죠? 묵주기도 성월이죠. 예, 아까도 기도했는데, 그래서 묵주기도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내가 일요일 날 간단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제가 묵상하고 있는 이 묵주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왜냐면 오늘 할 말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그것까지 하다 보면 한 3, 40분 걸릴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슈에 대해서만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조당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결혼을 했는데 이혼을 했어요. 근데 이혼 사태를 그 상태로 살아가면 되는데 다시 결혼해서 재혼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 재혼한 사람들을 뭐라고 그래요? 뭐에 걸렸다고 그러죠? 조당에 걸렸다고 그래요. 근데 이 상황이 지금 이 카톨릭에서는 큰 이슈예요. 이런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교회는 교황님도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시고 이것을 풀어주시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래서 뭐 교황님이 당신이 혼자 주장한다고 될 일이 아니라 교회 하나의 그 일치를 이루어야 돼요. 학자들하고 또 교부들하고 또 뭐 주교님이라든가 이런 분들의 어떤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깊은 논의가 있어야 되고, 일단 논의는 시작됐습니다. 시작됐고 그 결과에 대해서는 그렇게 뭐 긍정적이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이런 어떤 나름대로의 어떤 그 어려움 중에서도 신앙생활을 하시는 그분들에게 정말로 편안한 마음으로 자신들의 어떤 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교회는 적극적으로 도와주라고 교황님께서는 말씀을 하고 계셔요. 근데 이런 경향은 모르겠습니다. 저희 본당 또 한국교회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전했던 사목했던 미국에 있는 저희 그 본당 공동체에서는 이런 경우가 많아요. 거의 3분의 2가 자매님들이 이런 어떤 조당에 걸려 있어요. 특히 미국분을 남편으로 모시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 대부분 다 이 조당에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당신 조당에 걸렸으니까 성체분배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교회가 문을 닫아야 돼요. 왜? 그분들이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그런다고 하면 나오겠습니까? 그리고 그 조그만 공동체에서는 이 스캔들 이야기들이 많아가지고 한마디 하면 그냥 수억 그냥 순식간에 퍼져버려요. 그럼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성체를 제가 드리지 못합니다라고 이야기하면은 큰 공동체 스캔들에 대해서 그분들이 신앙생활을 떠날 수밖에 없는, 그래서 다른 종교로 이렇게 가는 그런 어떤 문제가 있어서 그 당시에 주변에 있던 신부님들하고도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결국은 해결책이 없어요. 그냥 침묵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제가 결정할 문제가 아니고 하느님께서 당신께서 알아서 결정하십시오. 저는 제 사제로서 하실 수 있는 그 임무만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마르코 복음에 있는 이 예수님 시대에도 또 마르코 복음의 공동체에서도 이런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바리사이들이 예수님께 복음에서는 시험하려고 이야기한다고 말씀을 하시죠. 바리사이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수님에게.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실 거예요? 여러분 나름대로의 논리를, 유다인들은 유다인들의 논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들의 논리가 있고, 그러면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마르코 공동체의 어떤 그 논리는 이제 여기서 나오는 결론을 갖고서 마르코 공동체는 살아가겠죠. 어떻게 보면 우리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도 어떻게 보면 여기 포함되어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논리가 맞는 것인지 여러분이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다인들 그들 나름대로 논리가 있어서 율법서에 이것이 명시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나름대로 자기들은 자신감을 갖고 율법서에 써 있는데 예수님이 다른 말을 하실 수가 없죠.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보시죠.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했을 때 예수님 벌써 알고 계셔요. 벌써 아, 저 사람들이 어떤 논리를 갖고서 나한테 질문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나를 어렵게 하는구나 라고 아시고서 다음과 같이 또 다시 질문을 하시면 모세는 너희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였느냐 라고 질문합니다. 이때 바리사이들은 아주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하죠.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리는 것을 모세는 허락하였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들이 모세의 예를 든 것은 신명기예요. 신명기 부분에서 나오는 것인데 그 신명기라는 것은 하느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모세오경에 보면 쭉 나오다 보면 마지막 채권이 신명기. 이 신명기는 무엇이냐 하면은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에게 시나이 산에서 하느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법, 율법과 그 계명을 설명해 주는 주석서예요. 그래서 하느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 너희들 말이 맞다. 모세가 이혼장을 써주라고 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시죠. 모세는 그런 이혼장을 써주라고 했던 이유들이 너희 마음이 완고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여자들의 어떤 신변 안전을 위해서 이혼장을 써줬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 뜻이냐 하면은 마음이 완고하다는 것은 모세가 이것이 하느님의 법이고 하느님의 뜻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여자를 마음대로 내쳐서는 안 된다라고 명령했을 때 이 당시에는 남자 우선주의고 남자들이 모든 권한을 갖고 있던 그런 시대, 그런 사상을 갖고 있는 그런 어떤 환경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모세라 할지라도 하느님의 말씀, 하느님의 법이라고 얘기한다 할지라도 이 사람들이 마음이 받아들일 수가 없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것조차도 허락을 안 하면은 여자들이 너무나 많은 고통을 당하고 또 심지어는 참혹한 죽음까지 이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아셨기 때문에 모세는 그럼 이혼장, 여자에게 어떤 이유가 있을 때, 즉 추한 것이 드러났을 땐 이혼장을 써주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혼장이 이게 무엇이냐? 이혼장이라는 것은 몇 월 며칠 이름 누구가 나와 공적으로 이혼했습니다라고 하는 공적인 서류예요. 그래야지만 그것이 이혼장이 있어야지만 이 남자로부터 헤어진 여자는 다른 남자와 다시 재혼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렇지 않았을 때는 이 공적인 이 그 자료가 없으면, 이혼장이 없으면은 그 당시 법이 뭐예요? 간음한 사람은 돌로 맞아 죽어야 하는 그런, 그러니까 여자들로서는 정말로 이루 말할 수 없는, 왜냐하면 그 당시 남자들이 마음대로 이혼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자기 마음에 안 들면은. 그렇게 되면 그 당시 여자가 혼자 과부가 된다는 것은 그 시대에서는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세대도 여자 혼자 살아가는 것이 쉽냐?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그 시대 남성의 우선주의였던 그 시대에 여자가 혼자 살아간다는 것은 그것도 남자와 떨어져 가지고 그건 죽은 거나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러니까 모세는 그 여자들을 위해서 최소한의 법, 최소한의 안정권을 마련해주기 위해서 이혼장을 써주라고 함으로써 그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계기가 될 수 있는 무엇인가도 주기 위해서 이런 말을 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것은 하느님의 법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신명기에서 나온 모세의 이야기지 하느님께서는 그런 명령을 내려주신 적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신명기에 있는 모세의 법을 따라서 너희들이 이혼이라는 것을 정당화시킨다 한다고 하면은 나는 그 이전에는 창세기의 어떤 모습을 보자. 그럼 창세기에 하느님께서는 이 혼인 관계를 통한 부부의 어떤 그 관계를 어떤 모습으로 설명했고 선포했는지 그것을 한번 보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clears throat> 2장 18절 이하의 두 번째 그 창조설에 대해서 남자를 빚으시고 그 다음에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을 보시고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에게 알맞은 협력자를 만들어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남자 혼자 있으니까 외롭잖아요. 그러니까 무엇부터 만들어요? 동물들, 산에서 움직이는 동물들이라든가 또 하늘에서 날아다니는 새라든가 이런 것을 다시 창조하시면서 인간에게 줍니다. 그 인간의 것을 이름을 불러주게끔 다 허락을 합니다. 그냥 다 만들어 놓고 나도 인간의 협력자로서는 그것이 맞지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시 생각하신 건데, 그렇다고 하면은 저 인간으로부터 그 협력자를 만들자 그래가지고 남자를 재운 다음에 갈빗대를 빼서 여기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지으셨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창세기에 있을 때 아담을 흙의 먼지로 빚으셨다고 얘기하고 있고, 동물들이나 하늘의 새들도 빚으셨다고 그러지 지으셨다고 이 말씀을 안 하셔요. 이 창세기의 단어에서. 그럼 그건 뭔 뜻이냐? 갈빗대라는 것은, 남자의 갈빗대라는 것은 그 갈빗대가 히브리어 말로는 무슨 뜻이냐면은 대들보를 나타냅니다. 대들보, 그 중심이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여자는 그냥 한나 흙이라든가 이런 걸 만든 것이 아니라 남자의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서 빚으신 것이 아니라 건물을 짓듯이 하느님께서는 여자를 그 가장 중요한 대들보, 중심이 되는 물질로서, 갈빗대로서 여자를 지으셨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그만큼 중요한 몫이고 그만큼 대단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라는 하느님의 명령입니다. 이것은. 그래서 결합이라고 하는 뜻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단순히 말하면 그냥 이런 하나가 되는 게 결합이 아니라 이 뜻은 엉겨 붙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액체라든가 이런 끈끈한 어떤 이런 어떤 액체적인 물질을 갖다 붙이면 엉겨 붙기 시작하면은 그것이 한번 엉겨지면은 그것을 뗄 수가 없어요. 띈다고 해도 서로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즉 이 엉겨 붙다는 것은 대단한 중요한 그런 역할이거든요. 즉 하느님께서는 혼인을 통해서 남자와 여자가 하나가 된다는 것은 하나가 좀 엉겨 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인간의 힘으로 분리를 시키게 되면은 첫 번째로 엉겨붙은 것이 분리가 됐을 때는 양쪽 다 상처를 받는다는 것이에요. 내 것이 아닌 것이 내 것이 들어있고 상대방도 똑같은 그런 입장, 나 자신의 순수한 모습이 없어진다는 뜻이에요. 그것은 어떻게 보면 나 자신의 순수성이 없고 파괴가 된다는 것이에요. 내 역할대로 살아갈 수 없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는 내 한 몸이 돼서 하나의 그 중심축을 이뤘던 그런 어떻게 보면은 그 대들보와 같은 그 역할을 했던 것이 하나가 빠져나오면은 집의 대들보가 중에 하나가 빠져나오면 집이 어떻게 되겠어요? 무너지는 것이에요. 지탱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하나가 됐다라고 하시면서 그것이 다시는 분리될 수가 없는, 하느님이 이것을 분리시키지 않는 한 인간의 힘으로서 이것을 분리시킬 수가 없다는 것이, 만에 하나 분리가 됐을 때는 거기에서 오는 불완전한 그런 인간의 운명에 처할 수밖에 없다는 것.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혼을 하고 나름대로 재혼하신 분들 중에서 그래 잘 사신 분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마음의 상처를 갖고 살아가시거든요. 죽는 그 순간까지. 이것은 우리들의 본능이고 하느님께서 만드신 그 법칙에 어긋나는 그런 삶의 모습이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모습. 또 두 번째는 협력자라고 하는 것을 하느님께서는 남자의 협력자로서 여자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것은 남자가 모든 것을 우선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상부상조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자도 하나의 어떤 중심축인 대들보로서 함께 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부라고 하는 한 몸을 지탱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한쪽이라도 삐걱하고 빠지면은 휘청거릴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똑같이 대등한 관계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서로 상호 보존해가면서 서로 도와가면서 살아가라는 것이에요. 그 또 하나는 서로 상대방을 보면서 반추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상대방을 보면서 나 자신을 보라는 것이에요. 창세기 때 아담과 하와, 남자와 여자의 상태는 알몸인 상태예요. 하느님께서 창조한 것 중에서 가장 나약한 존재, 가장 뭐라고 하냐면 자기를 방어할 수 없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왜? 몸에 걸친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상대방을 보면서 내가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 또 상대방을 보면서 내가 나약하기 때문에 그 사람과 서로 상호 도와주지 않으면서 살아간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의 단점이 바로 나의 단점인 것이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장점이 나의 장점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 자신을 보듯이 항상 그것을 보면서 내 자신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여기에 맞게끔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라는 것이지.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떤 사람은 내가 너무 잘난 것 같아요. 저 사람은 약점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약점이 자기도 있어요. 근데 그 약점은 못 보고 단점만 보고 내가 장점만 자꾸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부부관계가 삐그덕거리는 것이에요. 이 부부관계라는 것은 서로 동등한 입장에 서로서로 보고 상대방을 보면서 저 단점은 내 단점이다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그 단점에 대해서 내가 고치고 또 보완하려고 노력하는 것이고, 장점이 보면 그 장점을 칭찬을 해주고 그것을 잘 또 성숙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 그래서 서로 상부상조하는 역할이며 동등한 관계이고 서로 하나의 거울로서의 역할을 해주는 것이 협력자의 진정한 뜻이라는 것이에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예수님께서는 여자와 남자의 결합은 하느님의 계획, 하느님의 법칙이라는 것이에요. 이랬죠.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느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한 몸이 되어 결혼하는 순간, 그래서 하느님이 결합된 이것은 인간이 갈라놓을 수 없는, 인간이 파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모세는 너희들에게 아내를 버려도 되는 것을 허락했지만 그것은 모세의 생각이고 진정으로 하느님의 생각은 무엇이냐 하면은 결코 하느님께서 하나로 만들었은 서로 엉겨붙어가지고 서로 붙을 수밖에 없는 그리고 하나의 주춧돌이며 중심이 되는 그런 관계에 있는 어떤 한 부분이 빠져나가면은 그 부분은 지탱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은 허락할 수 없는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알아들을 귀가 있는 사람 알아들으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런 어떤 동등한 관계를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말씀하셔요. 집에 와가지고 그게 뭔 뜻입니까? 라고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혼인하면 그 아내를 두고 간음하는 것이고 또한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와 혼인하여도 간음하는 것이다 라고 이 말씀을 하십니다. 마르코는 왜 이 말을 하였냐면 이 당시에는 로마 시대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스 문화와 로마 문화의 어떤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던 그런 시대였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유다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지만 그리스인들 또 로마인들 중에서도 그리스도인들, 신앙인들이 있었어요. 근데 유다에 있어서는 남자만이 아내를 버릴 수 있는 권한이 있었지만 로마법에서는 여자도 남자를 버릴 수 있는 권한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로마 지중해에 있던 나라들은 이혼이 많았어요. 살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헤어져요. 자연스러운 거, 그 사람들한테는 이것이 하나의 문화가 돼서. 그래서 이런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니까 고린도전서 7장 10장 16절에 사도 바오로가 고린도인들에게 그런 모습을 보고서 오늘같이 예수님처럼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누구도 상대방을 버릴 수 있는 간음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 일에 대해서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으로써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남자의 우선권인데 남자의 우선권이 이제 남녀와 평등한 동등권으로 이렇게 변화가 되는 그런 모습. 그리고 지중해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로마에 있는 이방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이혼을 하지 말라고 하니까 대단한 충격인 것이에요. 그들은 그것이 자유로운 하나의 문화였는데 그것을 중단하라고 하니까 그들 사이에 나름대로 어떤 혼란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그런 어떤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지금까지 쭉 이렇게 올라와서 지금 현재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도 이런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유다인들이 그들의 그 어떤 원리로 얘기했던 신명기의 어떤 그 모세의 말을 인용해서 그들의 어떤 그 원리를 끌고 갈 것인지, 아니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하느님께서 창조 때부터 남자 여자가 혼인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결합된 것을 오직 하느님만이 그것을 떨칠 수 있는, 갈라놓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과 어떠한 것이 우리들에게 맞는 것인지, 또한 남자와 여자의 동등한 권리, 동등한 위치에 있다는 그 예수님의 말씀, 어떤 것이 여러분들의 의견이 맞는 것인지는 여러분이 결정할 수밖에 없는 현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저희들의 어떤 삶의 모습입니다. 카톨릭 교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교리를 삼고 있지만 또 실제로 현실에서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게 신앙인으로서 너무너무 힘든, 어떻게 보면 박해와 같은 어려운 그런 삶의 모습이거든요. 이런 현실과 봐서 어떠한 것이 현명한 결정인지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정말 성령께 맡기고 성령께서 좋은 이런 어떤 어려운 문제의 해결점을 주십사하고 저희들이 끊임없이 기도하고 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깊은 마음으로 또 넓은 어떤 아량으로 우리들이 수용할 수 있는 또 그런 형제 자매들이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스캔들이라든가 이런 걸 하기 전에는 그냥 마음속으로 수용하고 받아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런 어떤 모습의 삶이 정말로 절실한 그런 시기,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문제, 또 결혼이라는 문제, 또 요즘에 끊임없이 이혼이라고 하는 것이 쉽게 쉽게 이루어진 이때 우리들이 가져야 할 그런 개념, 또 특히 우리 카톨릭 신자들이 이런 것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기본 원리, 그 원리는 여러분들이 항상 숙지하시고 거기에 기준이 돼가지고 결정하실 때, 또 그것에 대해서 충고를 하실 때 이것을 꼭 참조하시고 이용하실 때 올바른 결정이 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쉬운 문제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의 기본 원리와 우리와 함께 계신 성령께 기도하면서 정말로 슬기로 어떤 지혜를 주십사하고 간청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도, 여러분의 생각 중에 또 10월 로사리오 묵주 기도 중에 마리아께 우리들의 마음도 또 보여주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런 모습대로 최선을 다하는 그런 구로삼동 신앙이 될 수 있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